그래요? 독 데미지가 스킬에도 적용했었나? 아니, 저는 독 데미지 그거 저 뭐냐. 저거에만 적용되는 줄 알았거든요. 평타에만 적용되는 줄 알았거든요. 아이고.
Hunters win.
수고하셨습니다.
혹시 메딕 어려워.
저도 1, 2스 일단 남긴 했는데 어차피 30분이면 처리할 수 있어서 지금.
음. <laughs>
어디 가셨어?
뭐야?
여기 갔네.
어떻게 아래로 저로 금방 떨어지셨지? 라온이 어디 계세요?
맘마스 버드 먹는 중.
아, 맘마스 버드? 알았어.
아,
주소 상세하게 말씀해 주실래요?
맛있어, 맛있어.
아,
열심히 뛰시네.
저기 있으시네. 찾았다. <laughs>
마요. 아파.
킹치마 찾아버리는 걸.
뭐야, 라온이 어디 계셔요?
이 앞에 있었는데. 글로 갔다, 글로 갔다, 글로 갔다.
뭐야?
제가 캐니빌 이쁘게 요리해놨는데 안 드시나?
여기 있어요.
아, 보셨네.
아, 여기 계시네. <laughs>
<laughs> 네, 발작성 기계 수상해갖고 잠깐 봤는데. <laughs>
좀 더 버티시겠지? 밖에.
하나 밟았고.
오,
오, 빨리.
어우, 마이!
오.
<laughs>
어, 도망가. 그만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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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아, 저거나 먹을까?
<laughs>
버프 먹고 갈게요.
네.
라온이 저희 버프 먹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원숭이 드세요. 원숭이 맛있.
자, 먹고 있을게, 가서.
어.
아니, 이거 못 눕히는데요? 딜이 안 박히는데?
한 번도 안 썼어요, 라온님. <laughs>
그니까, 뭐,
에이브잖아. 에이브가 또 딜이 세잖아요.
맞지, 맞지.
딜이 뭐 바뀌어야 뭘 좀 하지.
아니야, 방금 이상한 거 밟으셨어.
아니, 근데 스킬 진짜 다 맞췄어요.
아, 맞아.
그런가요?
어.
오케이.
<laughs>
아, 라온님 소용없어요.
아니, 에이브인데? <laughs> 굳이.
마요.
라온님, 저 지금 계정기예요, 라온님.
하지 마.
<laughs>
와.
The monster has evolved. Dome ready.
제트팩이 다 빠져서 못 들어가겠다.
나도 거리가 좀 있어서.
왼쪽 한번 봐주세요.
오케이, 일로.
오케이.
오케이, 저기. 여기 기둥 뒤에.
여기 있다. 뭐 드세요?
캐년빌. 캐니언빌.
땅에 있는 거 막 주드시 마세요.
맞지, 맞지.
여기 오는 것 같은데?
멘딩 잡아줄 수 있어요? 제가 덤빈다. 어머나 싸우자.
날 물었는데.
버티시겠지?
야.
어이구, 순식간에
아이고.
Hunter down.
죽네.
한눈 팔면 안 돼요, 그래서.
오,
도망가.
늦었네.
괜히 아꼈네?
한 번.
그게 버킷이 오랜만에 하면은 좀 우리가 한 박자 늦더라고, 로스님.
아까 한국님도 그러셨어.
응.
<laughs> 돌진 맞고 살 줄 알았는데.
직역이 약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아, 한국님 하지 마.
그거 드시게요? 이러지 마세요. 어헛!
오케이. 메딕 저기 있어, 여기.
와.
아, 너 쿨이었어.
쉣.
야.
도망가.
이게 잘 나온디?
진짜 쿨이었어.
차가.
아쉽네요.
아, 이게 몬스터구나. 콤보 개깔끔하네.
하지 마십시다. 때리지 마요. 누가 자꾸 때리네.
뭘 그렇게 맛있게 드십니까? <laughs>
저한테 온다.
아, 확인.
좀
Monster dome.
안 죽어. <laughs>
그러면 누굴,
어, 그만해, 그만, 그만, 야매.
Hunter down.
이거 하나 더, 하나 더. 이거 하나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 오늘 이거 독 묻은 미사일이에요. 드세요, 이거.
어,
저도 독성탄 하나 넣어놨어요. <laughs>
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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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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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씨. 아, 이거 괜찮네, 나름.
예.
확실히 돌진이 좋긴 좋네.
어, 그죠. 어, 좀 달라요. 그, 저거랑. 근데 딜은 좀 별로라.
솔직히, 어, 뒤는 좀 별로긴 한데,
아, 딜이 좀 별로야.
The monster has evolved.
스킬 사정거리들이랑 뭐 이런 거, 이거 뭐냐, 그런 게 기니까,
돌아가죠. 빼야 될 것 같아. 예, 빼야 돼.
음.
아,
깡돌 마스터 골리앗은 어떠십니까?
뭐,
The relay is vulnerable.
파이프로 가면 되죠.
파이퍼에서 뭐 인성질 하죠.
Get in range.
<laughs>
파이프 갑시다.
저거는.
뭐 버프는 컨트롤할 수 없긴 한데
Relay shield activated.
아, 매너해요.
어쩔 수 없어.
Relay shield at maximum strength.
라온님 뭐 드실 거예요?
이게 또 정체탄 묻혀놓으면은 파이프에 또 이게 잘 버틸 수 있어요.
맞지, 맞지.
<laughs>
어딨나.
파이프에 지뢰랑 정체탄 다 깔아놓으면 되죠.
지금 재장전 드시니까.
포탑을 예쁘게 별 모양으로 깔아야겠네.
<laughs>
Dome ready.
여기.
매너 합시다.
폭죽.
오, 골 던진다.
이거 맞나?
바위 날아온다.
맞아요?
오, 저거를. 아니요?
안 맞죠?
아니?
당연히 안 맞지.
확 안 된대. <laughs>
안 맞아.
날아오다 속도가 확 줄어요. 바위.
오, 소리 들려, 소리 들려.
한 번 더.
아, 거기 계시구나.
오.
바로
오.
저거 쏘면 안 터지나?
깜짝 기습.
오호.
아, 로스님도 밑으로 가.
어허, 저 보고 있어.
파이프로 오세요.
내려가세요, 내려가세요. 내려가.
Relay shield
아, 너무 편하네.
아, 몬스터 울어요.
Relay shield activated.
아우,
아이고.
사람을 죽였는데?
올라가네.
Dome coming down.
어허.
여기.
한 칸 남았네.
드시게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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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laughs> 뭐 죽여 이거 아주.
체력 좀 맞춰, 체력 좀 더 주고 와세요. 체력 더 주고. 체력 좀만 더 줘요.
아주 죽여버려 아주.
<laughs> 한 칸만 좀 더 줘봐요.
아, 먹는다.
아, 먹었어. 배가 부르세요?
다시 돌아갈까?
Relay shield activated.
도망가, 도망가. 이상한 사람이다.
도망쳐.
여기 있어요. 그 보여요.
Relay shield.
오, 안 돼.
예쁜 노래.
가지 마세요.
Monster dome.
어, 어.
살 수 있어. 너무 무서워.
오, 지를 말고 좀 누가.
Relay shield.
뺏겼어. 저 안 움직여.
<laughs>
안 움직이면 죽으셔야지.
Hunters win.
아, 어지럽다 상대하는 몬스터 입장에서.
애도 많이 눕혔습니다.
헤헤헤.
아쉽네.
버텨.
어, 레거시가 아니어가지고. 레거시는 립스매시, 평타, 돌진, 브레스 하면 죽었잖아요.
이거 인증된 자격증 있는 발이라서 괜찮습니다.
아, 또 저 보이시네. 어? 동굴로 가시네.
저거 부신다. 건물에서 막 뭐 드시는데?
또 재미없게 또 동굴
음.
<laughs>
가시는 거 봐.
동글 아늑해.
<laughs> 데이모스 하면 동글이 안 하긴 하지, 솔직히. <laughs> 부정할 수가 없네.
그죠?
열심히 드시는구만.
오우야. 거쪽에 있어요. 저기. 뭐고?
그렇네. 그죠.
어허!
오.
밑에 사람 시대 받았네.
야. 네.
알았습니다.
오!
<laughs>
지역이 너무.
오, 도망가. 안돼, 데이지.
데이지.
아, no.
<laughs>
치사하게 데이지
에이씨.
고양이 너무 많이 맞았어요.
노리십니까?
고양이 너무 많이 맞았어.
오, 교황님 죽으셔.
와, 씨.
이거 좀 미리 쓰세요, 이거 shield.
여기.
딜통 많이 쓰셔서 너무 세. 혹시 벽도 맞으면 안 돼. 벽도 엄청.
잠깐만, 아, 애매한데.
Monster trap.
데이지 바로 들어오던데.
오, 아, 양모님 그만 노리셔.
나네?
데이지 왜 괴롭히세요, 형님?
어, 이런.
<laughs>
너 죽어.
왜 그래요? 데이지 <laughs> 살려줘, 데이지.
<laughs>
데이지는 수성선도 안 탄단 말이에요.
와, 씨, 잠깐만. 저기 딜퍼?
라온이 그거 혼자예요?
나온이 우리 둘뿐이야.
난가? 오케이.
우.
오, 도망가.
도망쳐.
데이지는 어디 갔나요? 설마
굴러간 거 아니에요?
입니다.
데이지 갔나요?
굴러갔어요. 예. 데이지 맛있는 시체가 됐어요.
엄냠냠.
안 맞았어.
오, 뭐야. 큰일 날 뻔했네.
아니, 저거 왜 불사이 저거 왜, 아우, 저.
도망쳐.
아, 오비다 조절 잘못했다.
달려간다.
저거 먹어야겠다.
역 괜찮은데?
벽 맞으니까 아픈데요? 멍들었어. <laughs>
<clears throat>
딜 많이 깨서 그런가?
I assume this is the weather control tower.
Yeah, they're expensive as shit, but you need them out here where you got all these
지나가신다.
라인 찍어가셨네.
transuranics right near the surface.
Okay, well, I'm sure that would make sense if I had any idea what you were talking about.
The monster has evolved.
Putting down a trap.
알겠습니다. 여기 있네요. 또 동굴 간다.
있나?
달려간다.
저거 아마 게이지 다 채우고 가는 거라.
Dome ready.
가자.
Right there, see?
아, 그래서 딱 잡았을 텐데, 아깝다.
나도 점프 먹을래.
Right there, see?
어디 가셨대?
아직 안 계세요.
아, 좋아하신 거 아니에요?
아, 저기 있네.
에라이?
또 아까 또 그거 가셨네.
네, 아까 그 위치로 가셨어요.
어? 누구야? 어. 여기가 최고지.
Bullseye. It's drugged.
어우, 곤란한데요, 이러면?
One sedated monster coming up.
거기가 아닌가. <laughs>
Bullseye! Target is vulnerable.
교환이, 일로 와요, 일로. 거기 있지 말고.
안중.
Trank dart in. Monster pissed and slow.
아우, 벽.
One sedated monster coming up.
벽이 이렇게 넓었나?
또 들어갔다. 또 들어갔다. 또 들어갔다.
<laughs>
왜 비쳐, 왜 비쳐. 가만히 있으면 차나?
아니, 안 차요. 돔 찾아야 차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잘 안 차요, 그거. 오,
오,
Traps ready. Stand by.
아이.
아깝다.
Bullseye. It's drugged. Salvaron Regenerate Ray fully charged. Firing at the monster. Look for the weak spots.
어,
어, 꼈어, 꼈어, 꼈어.
아, 괜찮아, 괜찮아. 그 뭐냐, 베이모스가 만든 벽이라 갖고, 낀 게 아니었어요.
죽을 뻔했노.
어허.
On first aid duty. Got a boost. Target that weak spot. It's got out! Bullseye. It's drugged.
또 들어가시는데.
또, 아주.
<laughs>
들어가시.
어.
그만 들어가셔.
Trap out. That should tide you over.
여기 안 나오는데.
그러면 맞고 나가시면 됩니다.
예.
없죠.
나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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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다.
Monster dome. Medgun ready.
오, 뭐야, 바닥.
겹쳤어요? 먹는다,
먹어.
뭘 드세요, 뭘 드세요.
먹는다, 먹는다, 먹는다. 못 먹게, 못 먹게.
네, 여기서 그냥 가만히 그냥 시간 지날 때까지 기다릴까요?
그럴까요?
공 탔으니까 이제
<laughs>
<laughs> 네, 맞아요.
피찬다며.
피차요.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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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laughs> 때려, 때려. 여긴 저희 팀인데요, 한군님?
아, 여긴 제가 때려.
그냥 멀리서 멀리서 살짝 살짝 끌어주고.
오, 혓바닥.
나이스.
나이스.
안 되겠다. 2판 4판이다 이제.
뒤로 옵니다.
이러지 마세요. 곤란한데요?
어. 뭐라? 어, 잠깐, 나 진짜 꼈어.
어?
나 진짜 꼈어. <laughs>
아, 좋아.
어, 오비다. 안 돼.
오, 안 돼. 아이고, 누웠다. 오, 나이스.
아니요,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오, nice.
나이스.
이거를?
Trap, trap, trap.
Nice.
뺑글뺑글 도셔, 그냥.
그냥 걸어가세요, 계속.
어.
오,
뺑글뺑글 도셔.
나한테 그래요!
<laughs>
겁나 때려, 겁나 때려, 겁나 때려, 겁나 때려, 겁나 때려.
도망간다. 일로 앞에, 일로 앞에.
예, 좀만, 좀만, 좀만 더 좋아요.
도망쳐.
좀만 더 좋아요. 좀만, 좀만, 체력 조금만 더. <laughs>
이거 먹죠?
그럴까요? <laughs>
응. 아야.
뭐야.
완전 망했어.
와, 저희는 초당딜 80 챙겼습니다, 그래도.
데미지 챙겼어.
맛있겠다.
여기 저거, 저거.
에라이. 몇 개씩.
뭐야, 벌써 버프 나왔어? 시간이 그렇게 됐다고? 아, 그러네?
나, 더치 플레이 하셨습니다.
<laughs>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그거 맞아, 근데.
<laughs> 그냥 죽여놓긴 했어요.
쌤, 무슨 뭐 드실까?
저요? 저 독.
또?
응, 독이 나요.
The monster has evolved.
죽여야 돼.
3단계.
Dome ready.
이거 먹어야지.
The relay is vulnerable. Get in range.
어디서 싸울까요? 어디가 낫나? 개인.
여기 그 균열이 안 통하는 높은 벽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은 다 통하잖아요.
네, 이런 건 다 통해버려서.
아니면 그냥 계정기에서 싸울까요?
계정기 앞에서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럴까요? 분위기에서 싸우죠.
Relay shield activated.
뻥 뚫린 데가 나을 것 같은데.
네.
응.
Relay shield at maximum strength.
벽도 막 쳐가지고
아,
이상한 것도 배우셔가지고 막.
어디 님들의 선택을 볼까?
정말 계속 침 뱉는 거 아니에요?
벌써 오셨어.
멀리서?
근처에 있음.
아니, 근데 우리 데이지 어디 갔어요?
데이지요? 데이지 차 안 타요, 데이지는. 혼자서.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죽였었어요.
왔어요, 왔어요.
나 계속 침 뱉네.
어우.
아, 뜨거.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나네?
아, 미친.
오! 오, 너무 아픈데?
오. 매드건을 딱 끊으셔. 너무 곤란한데요?
어우.
어우, 막 빗나갔어. 병 맞으시면 안 돼? 맞았네.
어우, 씨.
오케이.
예. 오, 벽 미친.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거기.
그래도
그냥 살려버리기.
안녕하세요. <laughs>
안 돼!
피하셔야 돼, 피하셔야 돼. 저 shield?
길도 없어.
들었어요, 들었어요.
있습니다, shield. 오호, 이러시면 곤란해요.
아이고.
죽여, 죽여, 이거 연락해요, 그냥.
지린 오비달? <laughs>
이걸 꿀팁, 내 피 0으로 만들면 이깁니다.
아, 벽 상가시네.
가지고. 그래서.
아.
어우, 씨, 나도 누웠다.
오, 안 돼.
일로 와, 원액이.
라오님. <laughs>
어딜 도망가실라.
오.
아이고.
일로 와!
<laughs> 아, 도망가!
니게로! 안 돼!
40초, 40초, 40초.
무슨 40초 같은 소리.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피해야 돼!
안 돼!
어허!
뭘 피해.
땅! 아, 안 맞고요?
안 돼, 죽어!
아.
그렇지.
아.
이것이 벽베이가 답이다.
벽으로 딜렀어.